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여러분, 번호 고르는 일 참 어려우시죠? 마흔다섯 개의 공에서 정확히 여섯 개의 공을 뽑아낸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잠시 생각해 봤어요. 당장 점심으로 짜장면을 먹을지 짬뽕을 먹을지 이렇게 결정 못하는 여러분들인데, 제가 쉽게 세 그룹으로 나누었다 한들 못 고르고 계신 여러분들을 보면 아, 어느 정도 결정장애가 있겠구나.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머리 아픈 분석을 잠시 벗어나 좀 더 쉽고 직관적으로 어, 주사위를 사용해서 예상수를 뽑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에 앞서 어, 두 권의 책을 소개하겠는데요. 신은 주사위 놀이를 하지 않는다. 이 책에서는 희박한 확률의 사건이 우리 주변에서 왜 자꾸 일어나는지 알려주고요. 확률이 낮은 일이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내용들을 여러 사례를 들어 어, 재밌게 어, 풀어놓았고요. 신도 주사위 놀이를 한다는 일상생활은 물론 사회현상과, 사회현상과 자연재해 그리고 불확실한 세상을 확실한 세상으로 만들고 싶었던 인류의 노력이 어, 오랜 역사 속에서 어떻게 수학의 발전과 확률이란 도구의 탄생을 가져왔는지 보여주는 책입니다. 시간 되실 때 두 권을 비교해서 읽어보시면 흥미롭고 재밌는 이야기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주사위 게임에 앞서 천구백팔십구 년 국내에 개봉한 어, 주윤발 유덕화 주연의 도신이라는 영화인데요. 국내 개봉 당시 정전자로 들어와 어, 많이들 기억하실 겁니다. 어, 저는 그 당시 미성년자라 비디오로 출시되었을 때 동네 형들과 집에서 봤던 추억이 있네요. 영웅본색과 함께 주윤발 형님 하면 떠오르는 영화이기도 하고요. 홍콩 카지노 무비의 붐을 일으켰던 이 영화의 성공으로 비슷한 아류작이 많이 제작되었던 걸로 어, 기억이 됩니다. 그럼 잠시 이 영화의 주윤발 형님의 멋진 주사위 씬을 어, 감상하시겠습니다.
にかい戦、各人いっかい勝負。数の少ない方の勝ちとする。
レイコさんはろくてん。
父さん、さっきのセリフは相手を間違えたようだな。
呢個鐘似乎輕啲，啱女人用。我可以要個重啲鐘嘛？唔好意思，正話大力咗少少。
サイコロはいつつ。
さすが博打の神。ご対ろく。あんたの勝ちだ。
재밌게 잘 보셨나요? 이제 여러분은 로또의 신이 되어 번호를 뽑아보겠습니다. 먼저 문구점이나 다이소 등에서 주사위와 컵을 준비하세요. 주사위의 면은 총 여섯 면, 즉 여섯 개의 번호로 되어 있는데 일, 이, 삼은 일련 번호에 대입하고 사, 오, 육은 당첨 번호에 사용할게요. 자, 그룹 번호인 일, 이, 삼은 그대로 일, 이, 삼을 그대로 일련 번호에 사용하고, 어, 사, 오, 육은 당첨번호에 일, 이, 삼으로 변형하여 사용할게요. 자, 그럼 주사위를 한번 던져볼까요? 예를 들어, 어, 일이 나왔을 때는 일 또는 이 또는 삼이 나왔을 때는 일련 번호에, 어, 기입을 하시고 사, 오, 육이 나왔을 때는 당첨번호에 기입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값을, 어, 당첨번호만 변형하시면 되겠죠. 육을 삼으로 변형하고 사를 이로 변형, 사를 일로 변형하고 오는 이로 변형하고 이런 식으로, 어, 결과값을 쉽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번호 뽑기 어려울 때는 나의 무의식과 운동신경에 맡겨 놀이처럼, 음, 재밌게 해보아도 좋을 것 같아 준비해보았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